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사륜 구동이고요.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입니다. 제로백 100km 가속되는 데는 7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올 편백으로 이렇게 침상 다 깔았고요. 예비 타이어 자리, 그 예비 타이어 떼내고 아랫부분에는 수납할 수 있게 다양한 짐들을 넣을 수 있게 작업을 만들었습니다. 때 타는 부분은 아카시아로 작업을 해서 물건을 놓더라도 때 타지 않게 이렇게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. 올 편백이기 때문에 친환경 소재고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본드 냄새가. 그리고 뒷부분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고요. 앞부분도 이렇게 짐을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캠핑카에 수납 공간 없으면 정말 불편합니다. 캠핑카 시대는 그걸 알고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었고요. 앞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까치발을 만들어 두어서 키가 크신 분들은 확장해서 취침할 때 더 살릴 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. 침상 길이는 1m 90이고 까치발까지 포함하면 2m 10 정도까지 나옵니다.